세종은 미래의 수도, 토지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줍니다. 토지는 삶의 바탕입니다. 소망하면 갈 수 있는 그 길, 당신의 이야기가 됩니다. 풍요로운 미래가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풍요로운 삶, 날개의 소망입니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 고향전원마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파트로 세종시 서부생활권 장군면 핵심 지역 중 도시확장의 큰 축을 차지할 지역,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IC 인근 투자 가치 최고의 토지, 도시의 발전 가능성이 크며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IC에 인접하여 큰 수익이 보장되는 토지 투자 유망 지역인 장군면 송학리의 귀한 토지를 안내하겠습니다. 가볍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선 2022년도 송학리의 토지 실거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대비 2022년도 서부생활권에 속한 장군면 송학리의 토지 거래량의 변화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는 1493평에서 8531평으로 18.7% 감소하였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은 7969평에서 55.8% 감소한 3520평이며 생산관리지역은 전년도와 거의 같은 808평입니다. 농림지역과 용도 미지정 지역은 4.7% 상승 그리고 78.6% 감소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28,424평이 21,489평으로 6,935평 감소하며 당해년도 거래량의 감소폭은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24.4%포인트입니다. 2021년도 대비 2022년도 토지거래 금액의 변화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는 122억 4,242만 원에서 101억 3,530만 원으로 17.2% 감소하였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은 30억 184만 원에서 10.3% 감소한 26억 9,175만 원이며 생산관리지역은 7억 2천만 원에서 9억 원으로 25% 상승했습니다. 농림지역과 용도미지정지역은 80.1% 상승 그리고 77.9% 감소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187억 5,162만 원에서 176억 5,970만 원으로 10억 9,192만 원 감소하며 당해년도 거래금액의 감소폭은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5.8%포인트입니다. 2021년도 대비 2022년도 토지거래 평당 평균금액 변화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는 116만 6,699원에서 118만 8,015원으로 1.8% 상승하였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은 37만 6,673원에서 103% 뛰어오른 76만 4,660원이고 생산관리지역은 89만 9,873원에서 111만 2,643원으로 23.6% 상승했습니다. 농림지역과 용도미지정지역은 72% 상승 그리고 2.9% 상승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65만 9,696원에서 82만 1,792원으로 16만 2,096원 올라 당해년도 거래금액의 상승폭은 전년도 대비 24.6%포인트입니다. 2021년도 대비 2022년도 토지 거래 건수의 변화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는 34건에서 34건으로 전년도와 동일하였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은 13건에서 370% 뛰어오른 61건이고 생산관리지역은 2건에서 1건으로 50% 감소했습니다. 농림지역과 용도미지정지역은 38.5% 그리고 9.1% 동반 하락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전년도 73건이었던 거래가 114건으로 41건이 늘어 당해년도 거래 건수의 상승폭은 전년도 대비 56.2%포인트입니다. 다만 거래 건수가 상승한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단 한 곳으로 유일하게 상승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2021년 대비 2022년의 전체 거래량의 변화는 28,425평에서 21,489평으로 6,936평 감소한 마이너스 24.2%포인트이며 거래 전체 금액은 187억 5,162만 원에서 176억 5,970만 원으로 마이너스 5.8%, 10억 9,192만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전년도 대비 평당 거래가격 평균의 상승을 나타내는 것으로 실제로 송학리의 2021년도 65만 9,696원이던 평당 평균 단가는 2022년 82만 1,792원으로 평당 16만 2,096원이 올라 24.6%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거래 건수는 73건에서 114건으로 56.2% 상승하였습니다. 뒤에 설명하겠지만 표에서 보듯이 거래 건당 2억 5,687만 원에서 1억 5,490만 원으로 금액 감소의 변화는 원형지 같은 대형 사이즈의 거래 감소와 소형 물량의 거래 증가를 뜻합니다. 이것이 세종시 장군면 송학리의 2022년 한 해 동안 거래된 토지의 실거래 사례가 보여주는 바입니다.
장군면 송학리 2022년 토지거래 내역 중에서 보전관리지역의 토지거래 세부 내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면적 감소분 마이너스 55.8% 대비 거래금액 감소분 마이너스 10.3%는 거래면적의 평당 단가 상승을 나타내며 실제로 2021년 37만 6,673원이었던 평균 거래가는 76만 4,660원으로 103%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전년도 2억 3,091만 원이었던 거래 건수 대비 평균 거래가는 4,423만 원으로 작아지며 소형 물량, 즉 단지 내 도로 지분이 별도로 등기가 되는 개발토지 거래가 주를 이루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국토교통부 토지실거래 자료를 보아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투자자는 토지 주변에 호재를 포함하는 입지를 중요하게 보듯이 토지 실거래가의 변화 등 보다 더 넓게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투자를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예년의 거래 패턴이 바뀐 것은 동지역 내의 토지의 매물이 개발지 외에는 없다는 것이고요. 실제로 외지인이 대부분 보유하고 있는 동지역의 토지는 주인들이 팔려고 내놓지를 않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현상이 더욱 두드러질 텐데요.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건설 그리고 개통과 주변 84만 평 규모의 대단지 국가산업단지의 보상 및 건설, 분양과 같은 대형 사업이 전개되거나 완료되어가는 과정에 토지를 팔려고 내어놓는 주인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변 호재를 포함한 입지도 중요한 일이지만 토지 실거래가의 변화 등 시장의 흐름을 알고 변곡점 등을 미리 판단한다면 100억 부자가 되는 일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도시가 발전해 갈수록 토지 가격의 상승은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주택이나 상가를 지을 수 있도록 개발되어 적게는 100평에서 200평, 300평으로 분할하여 분양하고 있는 토지도 점차적으로 소진되고 세종시 안에서 토지의 희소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토지의 매물을 만나기가 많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세종시 장군면 송학리 253-3번지 일원에 조성된 송학리 1번 고향전원마을은 야트막한 지대로 사방이 트여 있어 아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이며 전체 필지 남향으로 구성되어 풍부한 일조량을 맘껏 누릴 수 있습니다. 2024년 개통을 목표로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서울 세종고속도로 나들목 세종 IC가 3분 거리의 인근입니다. 도로가 완공되어지면 43번 국도 중흥나들목 또는 용암나들목을 통하여 서울까지 75분 이내로 수도권과도 같은 곳입니다. 현재 691번 2차선 지방도로에 접하여 있어 도로에서 진입이 아주 수월합니다. 향후 S2 생활권 가람동에서 전의면 그리고 천안까지 이어지는 4차선 도로가 건설되어지면 도로교통은 더욱 좋아질 곳입니다. 장군면 송학리 253-3번지 일원에 조성하는 송학리 1번 사업장은 분양면적 7239평의 공유면적 841.6평, 부지면적 6,398평입니다. 공유지분 11.6%로 부지면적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개발지 가운데 아주 좋은 조건으로 35필지 중형급 단지입니다. 보전관리지역에 조성된 전원주택 최적지입니다. 투자가치 최상의 물건지입니다. 서부생활권의 장군면의 토지입니다. 토지 전면 광활한 뜰은 향후 도시화로의 변모를 예상할 수 있는 최고의 거주 및 투자 입지입니다. 가까운 미래의 도시 편입이 확실한 입지입니다.
신뢰.
어떤 분들은 개발 행위허가 사업지의 토지 분양에 대한 안 좋은 기억으로 투자에 망설이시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토지 투자로 미래의 풍요로움을 기대하며 토지에 투자하였다가 크게 손실을 입은 분이 제 주위에도 있습니다. 논산 지역 전망 좋은 곳에 여러 지인들과 함께 토지를 구입하였으나 정상적이지 않은 사업 주체로 인하여 현재도 재정에 피해가 있답니다. 이런 좋지 않은 경험이 순전히 투자자의 잘못된 선택이 원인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전혀 그렇지 않다고 반론을 하기에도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이야기했었는데요. 개발 행위허가 사업지의 토지 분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파트의 분양과도 같습니다. 분양 계약을 체결하고 중도금을 납입하며 건물이 준공될 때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가져가는 것이지요. 계약부터 등기까지 빠르면 석 달부터 1년 또는 그 이상이 걸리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사업 주체에 대한 신뢰가 너무도 중요할 텐데요. 오늘 영상이 소개하는 고향전원마을의 부지는 믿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분양하고 있는 부지의 대부분이 개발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분양하고 있는 부지가 20곳이 넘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토지 가격이 얼마냐고요? 2천억이 넘습니다. 토지 사업을 얼마나 많은 기간 동안 하고 있는지 궁금하십니까? 네, 세종시에서 사업에 종사한 지 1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20여 년간 현업에 종사하며 수십여 곳의 부동산을 거래하면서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무례함도 없었습니다. 신뢰를 잃은 경우 한 번도 없습니다. 천억 부자가 나누고자 하는 토지 투자, 지침 도서만 보아도 그동안 책의 저자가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기회는 항상 나의 앞에 있습니다. 올바른 판단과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것이 토지 투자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미래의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지 확인할 기회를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드론 촬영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의 대표번호로 문의주세요. 010-2764-6944 성심껏 자세하게 안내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